나와! 이 자식 구독을 안 눌러? 어, 눌렀어요, 눌렀어요. 너도 안 눌렀잖아! 너는 눌렀냐? 오! 드디어 알이 깨지기 시작했어요. 부화를 하고 있다고요. 저번이랑 차이를 모르시겠다고요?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알이 조금씩 깨지고 있다고요. 보이죠, 보이죠? 저번에 차랑 차이가 있다니까. 오! 티라노사우루스도 깨지고 있어요. 좋아, 그러면은 오늘도 활기차고 신나게 쥬라기 타이쿤 시작합니다. 예! 자, 그러면은 알을 꺼냅시다. 헛, 헛, 헛. 어짜. 사육장으로 알을 옮겨줘야 된다니깐요. 호, 호, 드디어 부화다, 부화다, 부화다. 호, 문을 열거라. 자, 여기다가 대고 갈리미무스를 소환해 볼게요. 헛! 간다! 와! 와, 갈리미무스가 나왔어요. 으, 자식 농사가 어? 이 쉬운 게 아니라더니 어 보기보다 쉽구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오, 나가면 안 되지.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 으, 딱 성비도 좋게 나왔네요. 아닌가? 암컷 한 마리에 수컷 세 마리. 야, 야, 안돼, 안돼, 안돼. 시작부터 탈출하려 그랬니네. 오호, 돌아가. 안돼, 안돼. 오호, 엄마한테 맘마 맞을래요? 아니, 맴매 맞을래요? <laughs> 빨리 비켜. 엄마가 나가야 돼요. 나와. 어, 안 나가, 안 나가. 나 지금 공룡 학대하는 거야, 이거 지금. 이 녀석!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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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빨리. 어, 문 열고. 아, 안 돼! 야, 문 닫아, 문 닫아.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다시 돌아가 주라. 너 다시 돌아가 주라. 이거 더원을 뛰어넘으면 안 돼, 안 돼. 길 막아, 길 막아. 아, 가지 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이고, 내가 미쳐. 아이고. 좋아. 그러면은 먹이로 유인을 하면 되겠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호, 호, 호. 너 잠깐 거기서 뛰어놀고 있어. 어, 안에 있는 애들 배고플 테니까 맘마 주고 와야 되거든.
아하.
문 닫고. 아유, 어디 보자. 먹이를 줄게요. 모내기를 해줘야 돼요. 모내기. 아이고, 갈리 한몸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 아, 이놈의 할망구 그만 좀 먹어. 왜 맨날 이렇게 살만 찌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이 정도면은 되겠죠? 아유, 모내기 끝. 아유, 이제 무럭무럭 성장하길 바란다, 얘들아. 아이, 좋아요. 그럼 돌아가 봅시다. 헛. 와. 나나나나 드디어 먹이 배식이 끝났습니다. 아이, 잠깐만. 이제 가장 힘든 일이 남았어요. 바로 이 티라노사우루스 알을 소환을 해야 된다고요. 하지만 어리더라도 어? 겁나게 무서운 아이예요, 이 티라노사우루스라는 게. 자, 그러면은 소환합니다. 소환합니다. 아, 도망가!
어? 뭐야? 왜 안 쫓아와? 어, 쫓아와야 되는데? 와, 쫓아! 어? 왜 공격을 안 해? 공격을 안 하는데! 어떻게 된 일이지? 오, 예, 오, 예, 오, 예. 아, 설마 이것은 각인 효과? 날 엄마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책만해, 만만해, 콩떡? 어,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오, 어, 각인 효과인가 봐요. 우와, 오, 예. 우후. 자, 아무튼 간에, 음, 아직 어리니까 돼지 같은 거 말고, 음, 뭔가 조류같이 작은 걸 먹여야 돼요. 어, 하지만 이 섬에는 조류 같은 게 없을 텐데. 아니, 잠깐만. 조류. 내가 오리잖아! 내가 조류였어! 아, 내 도망가! 언젠가 날 잡아먹을 거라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 아유, 침팬지 소리가 나오네. <laughs> 아, 어, 잠깐만. 이거 또 뭐야? 어, 나 이제 봤네. 언제부터 쥬라기 타이쿤에 헬리콥터가 있었지? 음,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잠깐만. 혹시 여기 나 말고 누군가 있는 거 아니야? 누군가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언제부터 있었지? 무서워. 아이, 마침 잘 됐네요. 그래도 어? 어, 공룡섬을 좀 돌아보려고 했는데 마침 잘 됐어. 자, 그러면은 공룡섬으로 출발합시다. 간다! 항해 개시! 새로운 미지의 섬을 향해서 유후! 돌아왔습니다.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우와, 공룡들 보세요. 공룡들. 이야, 엄청나게 많은데 착륙! 끼! 아, 오, 공룡의 땅에 소환됐습니다. 요, 우와, 공룡의 땅에 소환됐습니다. 우와, 음, 아니 근데 공룡들이 왜 다시 이렇게 많이 늘어났죠? 이건 필시 엄청난 변신력 때문인가? 음, 아무튼 다시 공룡들이 어? 평화롭게 다니는 모습을 보니까 많이 뿌듯하네요. 야, 성체 갈리미무스에 트리케라톱스도 있고 브라키오스도 있고, 아니 그리고 파라사우롤로푸스도 있고. 야, 공룡들 되게 많아졌네. 아주 뿌듯해요. 내가 다 뿌듯하네. 야, 여기 보면은 공룡들의 지상 천국의 낙원이에요. 아주 그냥 오, 완벽한데요. 이야, 잠깐만, 저 뭐야? 야, 티라노사우루스! 도망가! 오, 오, 먹이를 먹고 있어요. 오, 왜, 왜 티라노사우루스는 왜 있어? Oh my 가스 베이비! 오, 방귀 가스 베이비! 오, 파라사우루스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여전히 쥬라기 타이쿤도 멸망하지 않고 모든 공룡들이 어, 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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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 바로 뒤에 시체가 있는데 이 녀석 풀떼기를 뜯어먹고 있어요. 사실 <laughs> 저 녀석 사실 사실 저 녀석은 알고 보니 초식 공룡이었던 거 아니야? 대단한 녀석이구만. 어, 자, 아무튼간에 어, 무서운 녀석이네요. 자, 과연 로빈은 어, 쥬라기 타이쿤 티라노사우루스 앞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음, 다음 아래 오요 미안해요 티라노사우루스 씨. 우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안녕.